이 작품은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주최하는 2024년 예술로 협업사업의 일환으로 프롤로그만 제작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 공연 오디오북 실험 2. 희곡 낭독 효과음 버전.
표현하다. 주식회사 표현하다.
제목 강철 사냥꾼. 부제 강철이를 찾아서. 공동구성 극장 및 사운드 엔지니어 출연
윤현명,
도예림,
박하늘,
송호철,
윤현명,
장현정.
등장인물
이화역, 박하늘. 온화하며 기품과 카리스마가 있다. 자연과 동물을 사랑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 자신의 감정을 상대에게 전달하고 동화시킬 줄 안다. 기이한 자연현상이 있는 곳을 찾아다니며 문제를 해결하는 도사이다. 김포 부근에 강철을 승천시킨 것이 소문이나 강철 사냥꾼이라는 별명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 본인은 그 별명을 매우 싫어한다.
화림역, 장현정. 똑부러지는 모습이 다소 날카롭게 느껴지지만 사려 깊은 성격의 소유자다. 무지한 마을 사람들에게 답답함과 동시에 책임감을 느낀다. 자연에 깃든 크고 작은 신들의 힘을 빌어 이화를 돕는 무당이다.
신만이역, 도예림. 마을 토박이. 어려서부터 약초를 캐기 위해 안 가본 산이 없다. 관찰력과 인내심이 좋고 임기응변에 뛰어나다. 마을과 산을 사랑하고 산신을 만난 적이 있다. 가뭄과 굶주림으로부터 마을을 구하고 싶은 마음이 누구보다도 크다.
조수 1 역, 송호철. 재기발랄하고 말보다는 행동이 앞선다. 화림을 어머니처럼 따른다.
조수 2역, 윤현명. 생각이 많고 의심도 많으며 잔머리가 비상하다. 행동이 느리고 늘 투덜대지만 화림을 충실히 따른다.
배경 외세의 침략이 없는 조선 후기 경상남도 창원의 어느 마을. 무대 늦은 여름 해질 무렵 산의 초입. 프롤로그 깊은 산속.
저 산이 유독 메마른 것이 저기 어딘가에 녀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갈라지도록 할까요?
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저 산의 둘레를 따라 부적을 꼼꼼히 붙여야 한다.
근데 부적을 어디다 붙이는 게 좋을까요?
남아있는 자연의 생기를 북돋아 강철의 탁기를 몰아내야 한다. 그나마 생기가 남아있는 나무나 풀, 커다란 바위, 메마르지 않은 땅, 어디든 좋다. 매 20보 간격 이내로 눈에 보이는 족족 붙여가며 산을 둘러라. 서둘러!
네!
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스물.
그럼 우리도 가볼까요? 길 안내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 동네 산들은 제가 속속들이 잘 알고 있으니까네 걱정하지 마시소. 어서 가서 강철인지 꽝철인지 얼른 확 잡아삐고 이 지긋지긋한 가뭄 끝내입시더.
잡는 게 아니에요. 저분들의 도움으로 강철에게 쌓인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한을 풀어주어 하늘로 승천시키면 될 일입니다. 절대로 공격적이고 부정한 마음을 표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저희 둘은 물론이고 마을 사람들 모두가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 꼭 명심하세요.
아이고 마 알겠심더. 산삼 캘 때 마냥 조심히 숨죽이고 있을게예. 그러면 갈까예?
이번 강철이는 무슨 사연이 있었기에 이리 지독한 화기를 뿜는 것이냐. 또 멀리서 느껴지는 불길한 몇몇 기운들은 무엇인고.
지금까지 공연 오디오북 강철 사냥꾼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최 한국예술인복지재단, 주관 주식회사 표현하다, 후원 문화체육관광부.